예, 심사위원 여러분께는 참가자, 참가 번호가 있는 이름 순서를 드렸고, 그 다음에 위촉장을 또 드렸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오늘 프로그램을 또 드렸고, 그 다음에 최종 선정을 해서 마지막 1위, 2위, 3위만 이름만 기재해서 저에게 주십시오. 개인별로 점수 매기지 마세요. 심사위원들은 감상하지 마세요. 이건 감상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면접 시험입니다. 예, 이거 콘서트가 아닙니다. 공연이 아닙니다. 그냥 보고 저 사람이 기본이 돼 있냐 안 돼 있냐, 예, 시낭송가로 인정을 할 수 있냐 없냐, 이걸 보는 거예요. 예, 저 사람 참 잘한다. 감상하지 마세요. 감상하지 말고 그냥 기본이 돼 있냐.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에 입학해도 되겠는지 안 되겠는지 그걸 판별해서 가장 기본이 돼 있고 그래도 시낭송의 가능성이 있는 사람에게 1위. 단 하나라도 쪼가 있다든지 에러가 있다든지 그거 뭐 표준 발음에서 저 사람 저거 고치기 힘들어. 탈락시켜요. 즉시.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지난 그 정호승 대회에서 이거 보니까 예를 들면 수산화에게 그걸 합시다. 수산화에게. 근데 제목부터 아주 씩씩하게 아주 목소리 뚜렷하게 수산화에게, 이거 안 되는 거죠. 그러면 거기서부터 듣지도 말으세요. 예를 들면 라일락 꽃, 이거 탈락입니다. 그게 즉시 탈락입니다. 꽃이라는 건 하나지 라일락 나무와 꽃과 두 가지를 얘기하는 시가 아닙니다. 수산화에게 그러면 안 됩니다. full name으로 수산화에게 다 붙여줘야지 멋지게 한다고 수산화에게 이러면 안 됩니다. 중간중간에 여러 군데가 있어요. 표준 발음에 어긋난 부분이 많아요. 앞에 뭐 니은 받침이 있는 그 다음에 닷소리는 된소리가 난다 이런 법칙도 모르고 눈, 길 뭐 이렇게 한다든지 뭐 이런 거 아주 안 좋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된 시를 이해를 못하고 이게 꾸며주는 말인지 고유명사인지 이거 구분도 못하고 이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가슴 검은 도요새 뭐 이렇게 갖다가 가슴 검은 도요새도 이걸 갖다가 어떻게 하냐면 꾸며주는 말인 것처럼 가슴 검은 도요새도 막 이렇게 낭송해요. 이거 엉터리입니다. 가슴 검은, 요거는 꾸며주는 말이 아니고 새 이름입니다. 가슴 검은 도요새. 이런 것들은 매번 있어요. 오늘도 라일락 꽃 뭐 어쩌고 이런 사람 틀림없이 지금 얘기했지만 생겨나요, 이제. 그거는 지난번에 진달래 꽃 거기서도 그랬고, 예, 종종 보면은 진주에 가서 또 이런 거 있었어요. 논개 변형로 해놓고 강낭콩 꽃보다 더, 강낭콩 꽃보다 더 푸른 정열 뭐 이렇게 이제 나오는 식귀절인데 강낭콩하고 꽃하고 띄우면 안 됩니다. 그게 콩하고 꽃은 두 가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강낭콩 꽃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팔 꽃 이거 안 되죠. 나팔하고 꽃하고 두 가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팔꽃 이렇게 나팔꽃 이렇게 붙여줘야 되는데 강낭콩 꽃보다도 푸른 정열을 이렇게 아주 멋지게 박자에 맞춰서 아주 그렇게 하는데 그게 아주 질렸어요. 그런 사람들 구제하기 어렵습니다. 여기서 그냥 탈락시키세요. 예, 이런 말씀은 지금 이제 마이크 잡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은 심사위원들에게 개인적으로 제가 메시지를 드린 얘기입니다. 그래서 참가자들도 참고하라고 이렇게 드린 거고, 우리는 마이크를 잡는 사람은 우리말을 정확하게 쓸 줄 아는 사람이고 우리말을 훼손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시낭송가라면 시인이 쓴 시를 갖다가 훼손시키면 안 됩니다. 훼손시키는 거 뭐예요? 그 시 원래 쓴 뜻대로 하면은 수선화에게 하면 산 그림자에 또는 산 그림자에 이렇게 이제 발음을 해야 되는데 산하고 그림자를 갖다가 띈다든지 산이 내려오고 그림자가 내려오고 두 개가 내려오는 게 아니거든요. 산하고 그림자가. 산 그림자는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산 그림자 띄우면 안 돼요. 산 그림자도 산 그림자도 두 가지 다 맞아요. 산 그림자도 맞고 산 그림자도 맞습니다. 표준 발음입니다.
교과서 박물관 했지만 교과서 박물관도 맞습니다. 교과서도 맞고 교과서도 맞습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고 공부를 한다면은 우리말을 제대로 구사할 수가 있고 또 시인의 시를 정확하게 이렇게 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그 몇 가지 그 말씀을 드렸는데 시낭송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시낭송 세 가지를 모두 한 가지로 이렇게 오해를 하고 있는데 대회용 시낭송은 보통의 시낭송하고 다릅니다. 달라요. 잘한 사람 뽑는 게 아니라 기본이 안 된 사람을 떨어뜨리는 작업입니다. 이게 시낭송 대회는. 그래서 처음서부터 끝까지 들으려면 정말 인내심이 있어야 돼요. 재미가 없어요. 왜? 공연이 아니기 때문에. 공연이 아니기 때문에. 자, 지금 대회용 시낭송 말씀드렸죠. 표준 발음으로 모든 시낭송의 그 요소를 저 사람이 정말 기본이 돼 있냐 안 돼 있냐를 평가하는 거니까 거기에 맞게만 해주면은 대회용 시낭송은 100점입니다. 자, 잘하는 사람이 무슨 오버를 하고 무슨 퍼포먼스를 약간 곁들이고 그 다음에 쪼가 있는 무슨 드라마의 무슨 자기 주인공인 것처럼 이렇게 오버하는 사람 떨어져야 돼요. 그 사람은. 왜? 공연이 아니기 때문에. 자, 공연용은 뭐냐? 잘하는 것만 돋보이면 돼요. 잘하는 거. 못하는 건 숨기고 잘하는 것만 돋보여서 모든 사람들이 볼 때 야, 너무도 감동적이야. 그래서 공연용 시낭송은 관객들과 이 소리가 들리는 모든 사람을 감동시킬 목적으로 하는 거고, 대회용 시낭송은 심사위원들 귀만 즐겁게 해주면 됩니다. 귀만, 다른 사람한테 아부하지 말고 심사위원들의 그 걱정만 덜어주면은 합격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 떨어지고 저 사람 떨어지고 다 기본이 돼 있는데 전혀 지적할 데가 없다. 그 사람이 최우수상을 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시낭송의 세 번째는 방송용 시낭송입니다. 방송용 시낭송은 듣는 사람이 불특정 다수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정해주지도 않고 사전에 알지도 못해. 이 낭송을 통해서 누가 들을지, CD를 발매했는데 누가 사서 누가 이걸 들을지를 몰라요. 그리고 라디오 방송에 나갔는데 그 방송을 듣는 사람이 누군지를 알 수가 없어요. 낭송하는 사람. 그것이 방송용 시낭송입니다. 그러니까 방송용 시낭송인 경우는 절대적으로 표준 발음이 필요하고, 그리고 너무 오버해도 안 되고, 요즘에 그 음향기기가 좋아서 가까이에서도 아주 잘 들립니다. 잘 들리고, 그래서 마치 1m 앞에 있는 사람한테 내가 시낭송을 해준다 하는 식으로 낭송하면은 그게 방송용 시낭송입니다. 공연용 시낭송은 약간 오버를 해서 저쪽에 10m 전방에 있는 사람부터 저 200m 저 후에 있는 사람까지 모조리 들리기 위해서 오버도 하고 큰 소리도 치고 어떤 제스처도 하고 하는데, 방송용에서는 그러면 안 됩니다. 자, 오늘의 이 대회는 두 가지를 곁들였어요. 대회용 시낭송을 하되 이 내용은 숨소리까지도 녹화가 됩니다. 여러분의 잘잘못 모든 게 다 녹화돼요. 다시 얘기해서 대회용 시낭송 플러스 방송용 시낭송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이것이 유튜브에 막 퍼져나갈 때 이거 누가 심사한 거야? 자기들끼리 평가를 합니다. 시낭송가 평가가 아니라 심사위원 평가를 합니다. 이거 문학채널 대표가 누구야? 뭐 이까짓 걸 올렸어? 이건 잘라내버리지. 저까지 영향이 옵니다. 그래서 책임이 무겁습니다. 그래서 평가도 잘해야 되겠지만 여러분이 낭송할 적에 그 낭송하는 그것은 그대로 전달, 나중에 또 시청자들이 심사를 해요. 그래서 심사해서 다음 8월 5일 날 부산에서 또 시상을 할 겁니다. 지금 현장에서는 한 번 들으면 딱 지나가 버리지만 시청자 심사는 또 보고 또 보고 앞으로 돌렸다 뒤로 돌렸다 이 사람 봤다 뭐가 잘못됐나 <coughs> 이러면서 심사를 하기 때문에 보다 더 정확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현장 가면 모르지, 그 사람들은. 그러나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선물도 준다 하니까 막 너도 나도 이렇게 시청자 심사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시청자 심사를 하셨던 분 중에 한 분을 추가로 이렇게 모셨어요. 오늘 문은경 선생을 이렇게 모셔가지고, 문은경 선생이 그 시청자 심사에 우연히 참여를 했길래 오늘 오십시오. 그 심사도 잘하는 것 같더라고. 5분 동안 한다고 그랬는데 너무 길어졌어요. 저도 심사위원이라서 어깨가 무겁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